안녕하세요. Auto Ravrange입니다. 오늘은 진정한 아메리칸 touring 바이크의 정점 이천이십오 년형 하울리 데이비드슨 십오 로드 글라이드에 대해 소개합니다. 할리 데이비슨의 십오 커스텀 빅투어러 라인업은 언제나 감탄을 자아내는데 이번 이천이십오 년형은 단순한 진화가 아닌 완전히 새롭게 재창조된 기함입니다. 무려 천구백이십삼 큐빅 센티미터 백십칠 큐빅 인치의 미로카 브이브이 엔진을 탑재하고 있어 저속에서도 풍부한 토크와 고속에서의 부드러운 가속을 자랑하며 주행 내내 진동 없이 균형감 넘치는 성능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가변 밸브 타이밍 기술이 들어가 더욱 정밀한 연료 분사와 효율을 제공하고 전반적인 열관리 성능도 향상되어 장거리 주행 시 쾌적함이 대폭 개선되었습니다. 외형은 말 그대로 압도적입니다. 새로운 페어링 디자인은 공기역학적 효율을 높였을 뿐만 아니라 전면 엘이디 라이트 시스템이 훨씬 공격적이고 세련된 인상을 주며 도로 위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발산합니다. 블랙과 크롬의 절묘한 조화는 할리 고유의 전통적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 프리미엄 감성을 더했습니다. 새로 탑재된 스카이라인 오에스 기반 십이 점 삼 인치 full color 디스플레이는 라이더에게 완전히 새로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내비게이션, 오디오 전화 기능은 물론 바이크의 세부 설정까지 직관적으로 조작 가능하며 애플 카어플레이까지 완벽 지원합니다. 오디오 시스템 역시 전작보다 더 강화되어 락퍼드 파즈게이트 스테이지 투 스피커가 장착되어 있으며 투어 중에도 몰입감 높은 사운드를 제공해줍니다. 또한 프론트 및 리어 서스펜션 시스템이 개선되어 안정감 있는 코너링과 승차감을 제공하고 전자식 서스펜션 조절 기능이 있어 다양한 도로 상황에 즉각 대응할 수 있습니다. 브렘보 브레이크 시스템이 탑재되어 제동력 또한 최고 수준이며 에이비에스와 함께 코너링 기능까지 적용되어 라이더의 안전을 철저히 고려한 설계입니다. 여기에 크루즈 컨트롤, 열선 그립, keyless start 등 다양한 프리미엄 기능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어 바이크 touring의 정수를 누릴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바이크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라이더의 개성과 품격을 상징하는 예술 작품입니다. 십오 라인업은 수작업 도장과 한정 생산으로 유명하며 이천이십오 년형 로드 글라이드도 예외가 아닙니다. 전 세계적으로 극소량만 판매되기에 희소성과 소장가치가 뛰어나며 커스텀 페인트와 특수 패턴은 마치 한 대의 모터사이클이 아닌 한 점의 예술품을 보는 듯합니다. 가격은 프리미엄 모델답게 다소 높지만 그 가치는 충분히 증명됩니다. 이천이십오 년형 십오 로드 글라이드는 할리의 전통을 계승하면서도 기술적 진보와 현대적 디자인을 완벽히 융합한 모델로 아메리칸 touring의 정수이자 최상위 기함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바이크에 올라타는 순간 도로 위의 주인공이 된 듯한 기분을 만끽할 수 있으며 긴 여정조차 자유로움으로 가득 채워줍니다. 진정한 라이더라면 언젠가 꼭 경험해보고 싶은 궁극의 tourer, 그것이 바로 십오 로드 글라이드입니다. 지금까지 오토 레브레인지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멋진 바이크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